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시절 인연 보내드렸습니다. 괜찮으셨습니까? 여러분들 날씨 춥지 않으세요? 많이 춥죠? 제 마음 같아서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또 따뜻하게 안아드리고 싶은데, 자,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영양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, 찬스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, 그래도 이 추위를 오늘 이 무대의 열기로 이겨내야겠죠? 자, 그렇다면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신나게 몸을 흔들면서 함께 춤추고 박수 칠 수 있는 그런 곡 신나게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경상북도에서 전국노래자랑 마지막에 출연해서 대상을 받았던 곡 미운사내라는 곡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 자, 아시는 분들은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날씨가 추우니까 엉덩이 흔들면서 함께 춤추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미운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.